자, 그림같이 카페같이 아름다운 전원주택입니다. 앞쪽으로 이렇게 잔디 마당과 예쁜 소나무 조경 수목들까지 관리를 잘 해놓으셨어요. 자, 주택의 전면부도 이렇게 시원하게 트여 있고 들어오는 진입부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주택의 구성은 맨 위에 주택이 있고 그 앞쪽으로 잔디 마당, 그리고 하단부로도 잔디 마당이 있는데 이 공간 텃밭 공간을 원하시면 텃밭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돼요. 그리고 주택 측면 쪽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도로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도로. 중간중간에 디딤석과 주택의 배수가 좋게끔 이렇게 하수시설도 되어 있는 모습이고, 자, 위쪽에다 봤을 때 앞쪽에 잔디 마당 공간입니다. 꽃들과 예쁜 수목들로 잘 정비해 놓은 그런 주택입니다. 자, 주택은 자, 지중해풍 프로방스 스타일로 상당히 큰 면적의 주택이고, 주인분께서 몸이 편찮으신 관계로 긴급하게 가격 인하해서 매매 의뢰하는 그런 매물입니다. 주택의 측면부에 태양광 설비도 시공이 되어 있고 외부에도 이렇게 부동수전까지 빼놓으셨어요. 자, 꽃들도 너무 이쁘죠? 자, 주택 전면부로 앞쪽으로 넓은 데크 공간. 자, 이 데크 공간에서 뭐 고기 파티하거나 식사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활용도가 넓은 넓은 데크 공간입니다. 주택, 주택 측면부에도 태양광 설비도 시공이 되어 있고, 뒤쪽은 자연석들로 석축 정비를 다 해 놓으셨어요. 자, 이렇게 잘 해 놓으셨습니다. 주택 측면부에도 데크 공간, 석축 정비가 잘 되어 있죠. 뒤에도 부지 면적이 이 집이 넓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뒤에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고, 뒤쪽에도 창고가 있는 모습이고, 자, 뒤쪽에 자연석들로 높게 단을 쳐놨어요. 단 쳐놓고 혹시나 토사가 흘러내릴까 위에 콘크리트 시공까지 전부 다 해놓으셨습니다. 자, 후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집이 웅장하죠. 웅장하고 지면보다도 주택은 높게 통매트, 기초 통매트를 통해서 올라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뒤쪽도 활용 공간이 넓습니다. 뒤쪽도 자, 산이 받치고 있는데 나지막하게 야산식으로 받치고 있습니다.
주택 측면부에 창고 공간, 간단하게 창고도 하나 짜놓으셨고, 자, 주택 주변으로 경계로 이렇게 나무를 뺑 둘러놔서 약간은 또 프라이빗한 그런 느낌까지 드는 주택이에요. 자, 주택, 주택에서 매일 나올 때 이렇게 멋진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앞쪽에 잔디 마당도 너무나도 아름답고, 자, 왼쪽이 오음산입니다. 가을에는 어, 정말 장관을 연출할 정도로 가을에 이제 그 무르익은 산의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답다고 합니다. 자, 전면, 전면 쪽으로는 노을이 지는 모습이 아름다운 그런 주택입니다. 자, 주택은 외관에서 봐도 웅장하고 그리고 층고가 높은 주택이에요. 자, 주택 실내도 관리를 잘 해놓으셨어요. 네, 상당히 가격을 저감해서 내놓는 주택이고, 내부에서 봐도 너무나도 깔끔하고 아름다운 구조를 자랑합니다. 자, 우리 멍멍이가 있죠. 네. 자, 이렇게 들어가자마자 노, 높은 층고와 앞쪽으로 시원한 개방창호가 일품인 주택이에요. 한쪽에 이제 벽난로도 해놨고 현대식으로 내부는 잘 해놓은 그런 주택입니다. 주택 내부에서도 이렇게 아름다운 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 자, 이 주택은 제가 지금 봤을 때 거의 뭐 오십 평에 나오는 주방과 거실 공간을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 자, 오늘 주인분이 부재신 관계로 강아지가 옆에 있고, 자, 주택 우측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이고 방 사이즈 넓죠. 자, 긴급하게 나온 그런 매물이에요. 이 매물은 장이 짜져 있고, 자, 여기는 이제 첫 번째 화장실 거실 공간에, 그리고 계단 참 공간. 자, 넓은 거실과 주방 한 번 더 보여드려요. 거실 공간. 너무나도 아름다운 그런 주택입니다. 비용이 많이 들어간 주택입니다. 자, 이 공간은 이제 두 번째 방이죠. 자, 방 위쪽으로 또 이렇게 다용도 창고 공간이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자, 위쪽에 다용도 창고 공간. 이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방 안쪽으로는 이렇게 수납장도 보이고, 자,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자, 이렇게 넓은 주방입니다. 주방은 앞쪽에 창호를 크게 틀어놔서 자, 이렇게 뒤쪽에 산을 감상하면서 경치를 감상하면서 살림을 할 수 있는 그런 주방입니다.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 공간도 보이고요.
자, 위에 다락 공간이에요. 복층 다락 공간. 너무나도 넓죠? 자, 여기에서 뭐 침대 하나 가져다 놓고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잠자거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다락 공간 치고는 층고가 상당히 높아요. 한 이 미터가 넘습니다. 한 이 미터 이십 정도. 다락 공간에도 창호를 많이 내놔서 전체적으로 집이 환한 느낌이에요. 상당히 고급스러운 주택이고 주택의 관리 상태가 돋보이는 그런 주택이었습니다. 주택이 자리 잡고 있는 자리도 너무나도 전망이 수려한 곳에 자리를 잡고 있는 주택 소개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욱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